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관하는 2014년도 제1차 정당정책토론회, 오늘 그 진행을 맡은 김상철입니다. 오늘 토론회는 당면하고 있는 국정 현안들 가운데 특히 국민들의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 사안들을 놓고 각 정당의 입장과 정책을 들어보고 비교 검증해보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그럼 오늘 토론 주제와 진행 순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토론 주제는 좀 무겁습니다. 대한민국 어디로 가야 하나 라는 주제로요. 세월호 참사 후속 대책과 주변 국가의 외교정책 방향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토론 주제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세월호 참사 후속 대책입니다. 세월호 사고를 계기로 해서 정부는 국가안전처 신설을 포함한 정부 조직 개편, 공직자의 부정부패를 방지하기 위한 공직자윤리법 개정 등을 대책으로 제시했습니다. 각 당 모두 국가 시스템의 전면적인 개편, 국가운영체계의 개혁에는 동의하고 있지만 그 구체적인 개혁의 대상이나 방법에 대해서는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각 당의 입장을 간략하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실 속이 좀 답답한데요. 저희가 이 자리에서 지금 후속 대책을 국가개혁, 시스템 개조 이런 얘기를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태풍 때문에 진도 팽목항에서는 수색이 중단되어 있습니다. 11분의 실종자 가족들은 애타게 바다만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해군 장교라고 하는 사람은 웬만큼 다 찾아봤다며 유실 가능성도 생각해봐라 이런 발언을 해서 실종자 가족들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도대체 이게 뭡니까? 후속 대책이 필요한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은 11분 한 명도 빠지지 않고 살려내지는 못할 망정 찾아는 줘야죠. 도대체 이게 뭡니까? 그 가족들의 쓰린 마음 도대체 누가 알아줄 겁니까? 저는 국회의원 전원 다 팽목항에 내려가서 실종자 가족들 앞에 석고대죄해야 된다고 봅니다. 전원 수습, 조기 수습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국회에서 결의라도 해야죠. 이런 거 놔두고 도대체 뭘 따진다는 말입니까? 국민 한 사람이라도 아파하고 울고 힘들어하면 그 자리에 달려가는 것이 저는 정부가 해야 될 일, 정치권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도 후속 대책보다 정치권이 합의를 해서 조기 수습, 전원 수습에 마음을 모아나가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현재 쟁점이 되고 있는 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우선은 정부 조직 개편 문제하고 공직자 부패방지법 문제인데요. 우선 정부 조직 개편 방향에 대해서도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는 아까 말씀하셨지만 해경과 소방안전청 해체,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안전처 신설 같은 것들을 대안으로 제시했는데 다른 정당에서는 조금 입장이 다른 듯한데요. 먼저 이 문제부터 말씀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누리당 윤영석 의원님, 저 무슨 얘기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국무총리가 첫날 사고 났을 때 진도 실내체육관에서 도망쳐 나오지 않았습니까? 봉변당해서. 배를 버리고 떠난 선장하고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 총리 밑에서 안전처를 만드는 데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건 책임지는 자세가 전혀 아닙니다. 모든 국민이 다 봤어요. 총리가 봉변을 당하는데 그 자리에서 가족들 붙잡고 반드시 구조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지켜내겠습니다. 이 말 한마디 못하고 그냥 쫓겨나왔어요.
그런데 그것이 예.
자, 그리고요. 지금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정확히 분석해야 된다. 119가 8시 52분에 접수를 받아서요. 최덕하 군이 신고를 했죠. 바로 3자 통화로 해서 해경에 연결시켜줍니다. 목포 해경 상황실에서는 그 얘기를 듣고 배가 어디든지 찾아서 1, 2, 3정에 바로 연락을 합니다. 그게 8시 58분입니다. 제일 빨리 연락을 하긴 한 거예요. 문제는 뭐냐? 제주 VTS, 진도 VTS 이 두 군데가 자기 할 일을 제대로 못한 겁니다. 그러니까 상황을 만약에 본다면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이런 것을 제대로 따지는 것이 바로 국정조사 아닙니까? 근데 국정조사에서 새누리당 의원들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가족들에게 막말해. 국정조사 특위하는 동안에 졸고 있지를 않나. 아니, 분명히 아까 윤영석 의원님께서 통렬한 반성, 가족들에게 위안되는 그런 방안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내겠다. 그렇게 통렬한 반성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고 하는 새누리당의 의원들께서 졸고 막말하시고 이게 말이 됩니까? 거기다가 지금 박근혜 정부 안행부 장관 어떻게 했습니까? 기념촬영했죠? 교육부 장관 체육관에서 라면 쳐드셨죠? 도대체 이게 뭡니까? 지금요, 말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행동을 하셔야죠, 행동을. 행동은 다른 게 아닙니다. 두 가지입니다. 국정조사부터 똑바로 하십시오. 두 번째, 지금 파행되고 있죠, 국정조사. 파행되고 있어요. 이 방송이 나가고 있는 MBC도 오늘 기관보에 불참을 통보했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MBC는 무슨 통뼈입니까? 왜 기관보가 왜 나가지 않는 겁니까? 국민들의 의혹사항이 있으면 나가서 충분히 다 얘기를 하는 것이 맞는 거죠. 자, 첫 번째, 국정조사부터 똑바로 해주십시오. 새누리당이 제대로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요. 박근혜 정부가 여러 가지 할 거 없습니다. 해경에, 해수부에 당시 상황 자료 있는 그대로 전부 다 밝히라고 하십시오. 갖가지 의혹들이 많습니다. 이런 의혹 하나도 없게 정부가 먼저 나서서, 박근혜 정부가 나서서, 대통령부터 나서서 정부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료 국민들에게 공개하십시오. 그거부터가 시작입니다.
지금 이상규 의원께서는 정부 조직 개편 문제에 대한 통합진보당의 입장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거 좀 추가로 좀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원인 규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해경을 해체하고 소방방재청을 해체하고 안행부를 축소한다라고 하는 것은 선거를 의식한 전형적인 정치쇼입니다. 절대 동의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일선에 있는 분들의 의견은 뭐냐면 안전처 만들든 만들지 않든 상관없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해경이 해난 재난을 제대로 할 수 있게, 소방이 육상 재난을 제대로 관리할 수 있게 그것만 보장해 달라는 겁니다. 전문성을 강화해주고 그리고 여기에 맞는 인력과 장비 예산을 투입해주고 그리고 그 전문가를 건들지 말아달라는 겁니다. 위에 있는 그러니까 고위 공무원이나 정치권 인사들이 이렇게 저렇게 하는 거 그것까지는 좋다. 당신들 마음대로 해라. 그런데 현장에서 불 끄는, 현장에서 재난에 달려가는 이 분들 전문성을 강화하고 그분들 국가직으로 제대로 처우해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현장의 목소리를 기본으로 해서 정부 조직법 개편도 이 목소리를 반영해야 된다고 봅니다. 소방방재청 해체를 대통령께서 발표하실 때 사전에 소방공무원들하고 한 번이라도 얘기해 보신 적 있어요? 새누리당에서 관련된 의견 수렴을 일선에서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습니까?
그 부분은 저희가 지금 그 대통령의 담화 발표가 최종 결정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정부조직법이라는 것이 국회에서 입법권을 가지고 있고 지금 여야 간에 그러한 것을.
네, 이어서 새정치민주연합 박범계 의원께서 발언 신청하셨습니다.
이제 확실히 이제 우리나라는 대통령제 헌법 국가입니다.
말씀하시죠.
대통령은 국가 원수인 동시에 행정부의 수반이죠. 대통령이 행정 각 부처를 통합하는 데 있어서 정부 조직을 내가 이렇게 꾸려서 이렇게 바꿔서 운영을 해보고 싶다라면 그 의사는 상당 부분 존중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국회도 바지저고리가 아닌 이상은 국회가 입법권을 갖고 있고 정부 조직에 조응해서 국회도 상임위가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국회가 무슨 뭐 거수기처럼 그러한 그 지위로 전락해서는 안 됩니다. 문제는 우리나라에서 모든 권한과 책임은 대통령에게 귀속되고 있다는 겁니다. 중학교 교장 선생님조차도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깜짝 놀랄 만한 일은 아니겠습니까?
부패방지법 문제인데요. 이게 원래 이름이 부정청탁 금지 및 공무원의 이해충돌 방지 법안이었습니다. 국회에 넘어간 게 3년 전이었는데 아직까지 처리가 안 됐어요. 그 대상과 범위에 대해서 여전히 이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마무리하지 못한 발언 마저 하겠습니다. 이게 유대원 의원이 입법조사처, 국회 입법조사처에 문의를 해서 이번 정부조직법 개편안에 대한 국회의 의견을 물어온 겁니다. 여기에 의하면 안전처는 법안 제출 권한조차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재난안전 컨트롤타워의 역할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입법조사처에서도 의견을 밝혀온 바가 있습니다. 전 이런 부분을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부가 잘 직시해서 의견 수렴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김영란법에 관련한 이야기를 드리면 왜 김영란법이 통과되지 않느냐. 그건 당연하죠. 국회의원들이 일 열심히 안 하기 때문입니다. 그 법이 통과되면 자신들도 문제가 생길까 봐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렇게밖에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가 신설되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역대 선거 때마다 어떤 후보든지 어떤 정당이든지 사법개혁하겠다, 검찰개혁하겠다, 그리고 고위공직자 비리 엄단하겠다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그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는 절대로 도입을 안 하고 있습니다. 상설 특검마저도 사실 겨우 누더기가 된 채로 통과가 된 그런 실정인 거죠. 따라서 김영란법의 경우는 이번 세월호 참사를 계기로 해서 이번만큼은 반드시 통과를 시켜야 됩니다. 원안을 기본으로 하되 여기에 몇 가지 유연적 논란이 있습니다. 가족까지 포함이 된다고 했을 때 연좌제라거나 그다음에 국민들의 청원권, 이런 부분에 대한 몇 가지 유연 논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정도만, 양만 좀 손질을 해서 곧바로 김영란법은 통과가 돼야 된다고 보고요. 이것을 보다 제대로 하려면 김영란법뿐만 아니라 안행부에서 관리하고 있는 공직자윤리법, 그리고 국민권익위에서 관리하고 있는 부패방지법, 이 세 가지 법을 오히려 하나로 일원화시켜서 강력하게 부패 방지 그리고 이해충돌 방지를 위한 이런 기본 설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김영란 권익위원장의 김영란법의 제시 이유는 세월호 참사하고는 무관합니다. 공직자가 선도해서 대한민국의 만연한 부패 문화를 막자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선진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김영란법의 원안과 수정안은 크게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즉, 부정청탁을 금지하고 금품수수를 금지하고 이해충돌을 막자는 것입니다.
세월호 참사 후속 대책과 관련해서 아직 못다 하신 말씀을 한 1분 정도씩만 하시는 걸로 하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통합진보당 이상기 의원께서 먼저 1분 정도만 말씀해 주시죠.
제가 새누리당에게 좀 권고하고 싶은 거는 국가대개조, 국가대개조 말씀하시지 말고 작은 개조라도 좀 하십시오. 김영란법에 대해서 모호하다고 이야기하는 새누리당의 태도가 모호합니다. 그거부터 좀 고치시기를 바라고요. 공직자 윤리 관련해서 단 하나의 예외가 있습니다. 바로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분들인데요. 그래서 이제 안대희 그 총리 후보 내정자도 결국은 이 전관예우에 의해서 낙마를 하셨는데 변호사들도 이걸 좀 더 강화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 부분이 좀 특단의 이런 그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월호 특별법은 진보당은 이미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진상조사와 사법처리 권한을 갖도록 하고 이 과정에 희생자 가족과 실종자 가족이 포함해서 전문가와 함께 가족들이 직접 진상규명과 관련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법안을 마련했습니다. 이 법안이 실제 본회의에 통과되기까지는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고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응원해 주셔야 됩니다. 저희들 세월호 가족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반드시 전원 조기 수습과 진상규명 될 수 있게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동아시아를 둘러싼 국제정세가 지금 숨가쁘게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한반도 주변 정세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이례적으로 한국을 먼저 찾아와서 정상회담을 했고요. 이거는 한편으로 상당히 좋은 징조지만 또 다른 어떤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봐야 될 것은 일본의 움직임입니다. 지금 군국주의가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있고 집단적 자위권을 이미 부활을 해놓았습니다. 한미일 이 군사훈련 과정에서 일본군의 이 참관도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역사 왜곡 뭐 등등은 말할 것도 없는 정도죠. 근데 일본의 이런 군국주의화에 지난 그 남수단 파병 부대가 일본으로부터 실탄 지원을 받음으로 해서 이 집단적 자위권에 날개를 달아줬다고 하는 것, 한국 외교의 망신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인데요. 미국은 급부상하고 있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일본과 손잡고 한미일 군사동맹을 더욱 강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미사일 방어 체제에 한국을 적극 편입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에 맞대응해서 중국은 지난 5월 상하이에서 아시아 교류 및 신뢰 구축 회의에서 이 회의를 다자간 안보 협력기구로 만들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결국 미국과 중국의 이 안보 팽창이 정확하게 한반도에서 충돌하고 있는 것이죠. 이럴 때일수록 대한민국은 자기의 중심을 제대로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편으로는 중국과의 적극적인 외교뿐만 아니라 일본에 대해서도 벽만 쌓아서는 안 된다. 일본 내에 평화 헌법을 지키려고 하는 세력, 그리고 이 과거사를 반성하는 그런 정치 세력과 적극적으로 연대하는 그런 외교가 저는 능동적 외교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위축되어 있고 갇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런데 미국과의 관계, 중국과의 관계, 그리고 일본과의 관계, 이 모든 것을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핵심 고리는 바로 남북입니다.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신뢰 프로세스를 공약으로 내세우고 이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격적으로 남북 정상회담 하십시오. 반전을 한번 이뤄보십시오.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리고 야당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협력할 용기가 있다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과 북의 정상은 정상회담을 하고 그리고 국회 차원에서는 국회 남북회담을 하고 그래서 막혀있는 물꼬를 틀고 이 한반도 전체가 중심이 돼서 동북아 전세를 끌어나갈 수 있는 오히려 그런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간에 좀 수동적이고 갇혀있고 그런 위축되어 있는 한국 외교가 이번 기회에 차제에 적극적으로 뻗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먼저 중국과의 관계부터 살펴보죠. 중국과의 관계하면 지금 여러 번 말씀하셨지만 북한 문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한중일 관계도 우리 가장 중요한 고리는 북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건데요. 중국 쪽에서는 아무래도 북한의 핵 문제 해법으로 육자회담 재개를 생각하고 있는 듯합니다.
통합진보당은 평화적인 핵은 물론이고 전쟁 수단으로서 핵을 반대를 합니다. 따라서 북한의 핵도 더 이상 개발되지 않아야 할 뿐만 아니라 현재 있는 핵도 빨리 폐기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통합진보당의 입장입니다. 문제는 이 북한 핵 문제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 이것을 대립과 충돌로 가져갈 것인가, 그렇다면 한반도 전체가 상당히 위험하게 될 것이고 그것은 주변국도 바라지 않는 것입니다. 문제는 평화적 해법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인데요. 우크라이나의 경우도 그렇고 그다음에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경우도 그렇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핵을 스스로 폐기하거나 또는 폐기하기로 합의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국에서는 안전을 보장해 주었죠. 이런 방법으로 이미 육자회담에서 동시이행 원칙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그 전례를 따라서 주변국에서 북에 대해서 안전보장을 확인해주고 그리고 북은 동시에 핵무기를 폐기해 나가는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것을 위해서 현재 군국주의로 치닫고 있는 일본이나 또는 한 발 빼고 있는 러시아를 제외한 미국, 중국, 그리고 남북 이렇게 사자회담을 통해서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특히 저는 한국이 더욱 주도적 역할을 해야 된다. 박근혜 정부가 전에 대통령께서 이렇게 북을 방북해서 북의 정상과 만난 것처럼 다시 한번 이번에도 결단을 해서 남북 정상회담을 시작해서 이런 물꼬를 터주기를 다시 한번 제안하고 촉구합니다.
한일 관계 해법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예, 뭐 지금 새누리당 윤영석 의원께서 미국의 입장이 좀 모호하다고 했는데 사실은 모호한 게 아니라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에 관련해서는 아주 명확하죠. 그것에 대해서 환영하는 이런 그 의견을 발표한 바가 있고요. 사실은 1952년에 미국의 NSC 125번 문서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일본이 신속하게 자위조치를 추진시켜 미국이 짊어지고 있는 방위 안전에 대한 책임을 경감시키자. 미국은 일본이 재래식 무기로 재무장하는 것을 장려하고 지원해야 된다. 이미 1952년부터 미국은 줄기차게 일본으로 하여금 재무장과 집단적 자위권을 종용해 왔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일본이 미국의 승인 없이 집단적 자위권을 마음대로 이렇게 변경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일본이 최근 보여주고 있는 군국주의와 극우화에 미국이 함께 부안해동 또는 같이 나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 정부는 강력하게 경고 메시지를 보내야 된다고 봅니다. 미국이 한반도에서 또는 동북아에서 긴장을 고조시키는 이런 행동을 하게 그냥 놔둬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 한일 관계가 경색이라고 했는데 저는 한일 관계가 경색돼 있다고 보지 않습니다. 일본이 스스로 지금 극우화의 길로 나가고 있는 것뿐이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김관진 전 국방장관 같은 경우는 이런 그 망발을 하셨는데 집단적 자위권은 일본이 알아서 할 문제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외교를 하겠습니까? 왜 우리가 이웃나라라고 하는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분명히 일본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는 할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일본 내의 평화헌법 구조를 지키려고 하는 여러 시민단체와 시민들 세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권에도 그렇게 평화를 지키려고 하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분들과 적극적인 외교를 추진해 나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본의 지금 막 나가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국과 그리고 중국과 대한민국이 중심이 돼서 양 강국을 전부 다 관리해 나가는 이런 정책으로 그렇게 주동적이고 그리고 적극적인 이런 자세로 전환을 무엇보다 좀 촉구합니다.
우리 정부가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잘못해왔는지 간단하게 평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한 점부터 말씀드리면 한반도 프로세스라고 신뢰 프로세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개성공단, 이산가족 상봉 등 어쨌든 아주 어려운 과정에서 안정적으로 남북관계를 그나마 이만큼 끌어왔다. 저는 잘했다고 보고요. 드레스덴 선언이라거나 이런 성과를 모아서 아시아 경기 때 남과 북이 함께 응원하고 경기에 참여하는 이렇게 꽃펴 나갔으면 좋겠다. 제안을 드리고요. 잘못한 점은 가장 큰 것이 바로 이제 일본 집단적 자위권을 막지 못했다는 거죠. 이것을 막아야 할 우리 입장에서 막기는커녕 오히려 실탄을 지급받음으로써 물꼬를 터준 이런 말도 안 되는 일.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친일 발언을 한 그런 사람을 총리 후보로 내정을 해서 일본으로부터 조롱을 받는 이런 국가 체면을 완전히 이렇게 깎인 일, 이런 것 등은 박근혜 정부가 크게 반성하고 고쳐야 될 점이라고 봅니다.
다만 이 미약한 관심도 이 보궐선거가 끝나고 나면 그 공허한 정치적 수사로 끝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많은 정치인들이 정치꾼으로서가 아니라 그 헌법상 어느 정도 의무가 있고 책임 있는 정치인, 국회의원으로서의 모습을 좀 보여주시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이제 지금 우리나라 전반적으로 있는 어떤 정치 불신, 대화와 타협, 뭐 합의가 중요하다고 많이 가르쳐 주시지만 그것에 대해서는 어떤 충분한 만족이라든지 어떤 구체적인 방법들에 대해서는 잘 얘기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이제 온 국민이 슬퍼한 국가적 재난 앞에서도 사실 이렇게 싸우시다가 결국 시간이 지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처럼 되어버릴까봐, 유야무야 되어버릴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된 데 책임은 일단 가장 뭐 정부나 여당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인사파행, 뭐 인사참극도 예로 들 수도 있고, 뭐 세월호 조사, 국정조사, 뭐 파행으로 지금 이끌어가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 점에 있어서 정부와 그러니까 여당이 좀 반성을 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어느 분께서 730 보궐선거가 끝난 뒤에 결국은 모든 것은 다 잊혀지고 무책임하게 아무것도 하는 일 없이 국회가 끝내지 않겠느냐. 그리고 야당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다. 그런 지적에 대해서 무겁게 받아들입니다.
책임 있는 모습 그리고 여야가 함께 힘을 모아서 하라라고 하는 그 당부의 말씀 잘 받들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말로만 하지 않고 행동을 하겠습니다. 세월호 특별법 이미 발의를 했고요. 지금 희생자 유족들과 함께 진상규명 활동에 나서고 있으며 천만인 서명운동도 전국 각지에서 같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주 진도 팽목항에 내려가고 있습니다. 실종자 가족들을 만나서 그분들의 고충이 무엇인지, 해결해야 될 과제가 무엇인지, 해경도 해군도 해수부 장관도 만나서 필요한 그러한 조언과 또 필요하면 압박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난주에도 팽목항을 갔다 와서 너무나 가슴이 쓰립니다. 태풍이 온다고 그 가족들의 마음이 그냥 가라앉는 게 아니라 수색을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더 안타깝겠습니까? 저희들 모두가 죄인의 심정이고 정말 석고대죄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지금 청중들, 우리 국민들 하신 말씀 하나하나 다 새겨서 김영란법이 되든 세월호 특별법이 되든 그리고 대한민국이 좀 제대로 굴러가게 그렇게 하는 일에 진보당도 야당으로서 비판과 견제의 목소리와 함께 정부에 대해서 협조할 것은 협조하면서 해나가겠습니다.
오늘 아까 잠깐 언급되었었는데요. 세월호 유가족 대책위원회의 분들의 요구사항은 간명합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진 독립적인 진상규명위원회를 만들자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각 정당은 이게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그리고 당 내에서는 어떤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분명하게 밝혀주시길 바랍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세월호 특별법안에는 진상규명, 책임자 처벌, 피해 보상, 그리고 재발 방지 이렇게 네 가지가 담겨야 합니다. 저희들은 가족들과 상의를 해서 이렇게 법안을 마련해서 당연히 독립적 지위를 갖는 진상조사위원회가 수사권을 갖고 여기에는 민간 전문가뿐만 아니라 검찰과 경찰 그리고 가족들까지도 전부 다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기한도 1년을 기본으로 하되 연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이런 진상규명 활동과 함께 여기에 앞서서 사실 돼야 할 것은 제가 오늘 계속 강조하지만 11분의 실종자 전원 조기 수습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절대로 놓치지 말아야 할 것, 단 한 명의 국민도 저희는 그냥 잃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찾아야 하고 대한민국이 살아있음을, 대한민국이 작동하고 있음을 이 과정에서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께 그리고 박근혜 정부가 전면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나서주길 다시 한번 촉구하고요. 김영란법이라거나 아까 얘기하는 부패방지법 그리고 공직자윤리법 이런 것에 대한 제정 그리고 강화는 당연히 해야 될 것이라고 보고 어쨌든 야당도 힘을 모아서 함께 해나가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느덧 주어진 토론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요, 지금까지 토론을 하시면서 못다 하신 말씀이 있으시면 마무리 발언 하실 수 있도록 시간을 드립니다. 맺은말 시간 2분씩입니다. 통합진보당 이상기 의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좀 시간을 더 어떻게 주시는 건가요?
조금 더 말씀하십시오. 너무 많이 드릴 수는 없고요. 조금만 더 말씀해 주십시오.
수많은 말이 뭐가 필요가 있겠습니까? 저는 지금 필요한 것은 잊지 않는다고 하는 것, 그리고 이것을 실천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태풍을 멈추고 싶습니다. 지금 당장 잠수사들이 사고 해역에 다시 잠수를 해서 우리 실종자들 찾는 일을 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앞에 여야도 필요 없고 정치 정쟁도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실종자 가족들에게 그리고 희생자 가족들에게 죄송하다고 잘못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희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 정치인들, 그다음에 정부 인사, 기업가들, 이 모든 사람이 이렇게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이것을 바로 잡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해 나가겠습니다. 내적으로는 세월호 참사의 슬픔이 지금 분노로 변해가고 있고 외적으로는 한반도를 둘러싼 외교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대한민국, 꿋꿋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도록 통합진보당, 정당 해산, 내란 음모 이런 여러 가지 딱지가 붙어 있지만 여기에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국민들 곁에서 함께 이 난제 풀어나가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대한민국 어디로 가야라는 무거운 주제로 마련된 2014년도 제1차 정당정책 토론회는 여기까지입니다.